10월의 마지막 날 주말 아침, 하나님께서 시편을 묵상하는 저희에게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과거에 하나님께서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기를 간구했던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음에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씀입니다. 아울러 다윗은 현재 악인들로 인해 압제당하고 환난당하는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돌아봐 주시기를 간구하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의 이름을 알고 주를 의지하며 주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가 주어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삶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 저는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시고 많은 권능을 주셨음에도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기보다는 때때로 사람을 의지하며 스스로 이겨내고자 발버둥치고 있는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삶의 다양한 위기들 앞에서도 주를 의지하며 그의 피난처 되시고 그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를 의지하는 자들을 기억하시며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신 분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아닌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요새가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삶 가운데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를 영원히 붙잡아 주지 못하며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를 건질 수 없습니다. 어렵고 힘든 삶의 자리에서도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영원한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주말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룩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